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유치도뇨 세트를 쟁반 위에 놓고 무균적으로 편다. 도뇨 세트의 종지에 소독솜을 넣고 멸균 윤활제를 세트 내에 짜 넣는다. 나머지 종지 속에 멸균 증류수와 멸균 주사기를 무균적으로 넣는다. 적당한 크기의 도뇨관을 무균적으로 세트 속에 넣은 후 세트를 무균적으로 싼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학생 간호사 최지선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우성이요.
네, 일일일사공오구 환자번호 확인되셨습니다.
대상자에게 유치 도뇨를 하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사장님, 아, 환자분 오늘, 오늘 수술 들어가기 전에 방광에 있는 오줌 한번 비우려고 도뇨 실시할게요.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주고 똑바로 눕도록 한 후 침구를 덮어준다. 방수포를 대상자의 둔부 밑에 깐다. 대상자의 하의를 벗기고 무릎을 굽힌 후 육십 센티미터가량 다리를 벌려 배횡와위를 취하도록 도와준다. 복부 위로 침구 끝을 접어 올려서 회음부를 노출시키고 대상자에게 다리를 움직이지 말라고 설명한다.
환자분 다리 무릎 접으시고 육십 센티미터 벌려주시고 다리 움직이시면 안 돼요.
세트가 있는 쟁반을 대상자 다리 사이에 놓고 준비한 세트를 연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멸균 장갑을 무균적으로 착용한다.
장갑 낀 손이 오염되지 않게 외음부의 노출된 부위를 공포로 덮어준다. 공포 위에 곡반을 올린다. 주사기에 도뇨관에 표시된 정확한 양의 증류수를 준비한다. 도뇨관의 풍선 주입구에 있는 주, 주사기에 있는 증류수를 주입하여 도뇨관 풍선의 팽창 여부를 확인하고 다시 주사기 속으로 빼낸다. 도뇨관 끝에 윤활제를 바르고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을 때 찬 느낌이 있을 수 있음을 설명한다.
환자분 지금 도뇨관 삽입 전에 소독할 건데 찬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도뇨관에 소변이 흘러나오는 출구를 겸자로 잠근다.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는다. 한 번 닦을 때마다 새 솜을 사용하고 닦은 솜은 세트 바깥쪽에 둔다. 한 손의 엄지와 검지로 음순을 벌려서 요도를 노출시킨다. 다른 손으로 양편 대음순을 위에서 아래로 닦는다. 양편 소음순을 닦는다. 요도를 위에서 아래로 닦는다. 도뇨관을 삽입할 때까지 음순을 한 손으로 벌리고 있는다. 도뇨관을 삽입함을 설명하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환자분 이제 도뇨관 삽입할 텐데 긴장 푸시게 아 소리 한번 내주세요.
음, 다른 손으로 도뇨관이 오염되지 않게 겸자와 함께 삽입 부위로부터 팔 센티미터가량 되는 곳을 잘 감아쥐고 요도 후상방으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삽입한다. 소변이 흘러나오면 겸자를 풀어 소변이 나오는지 확인한다. 소변이 흘러나오면 다시 잠그고 도뇨관을 이에서 사 센티미터가량 더 삽입한 후 음순을 벌리고 있던 손을 뗀다. 도뇨관의 풍선 주입구에 연결된 주사기에 들어있는 증류수를 주입한 후 주사기를 제거한다. 도뇨관을 부드럽게 잡아당겨 카테터가 안전하게 방광 안에 있는지 확인한다. 공포를 치우고 장갑을 벗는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소변 수집 주머니 상단에 조절기가 잠겨 있는지 확인한 후 소변 수집 주머니를 도뇨관에 연결한다.
도뇨관의 소변 나오는 출구를 잠가두었던 반자를 제거한 후 도뇨관을 반창고로 대퇴에 고정시킨다. 소변 수집 주머니 상단의 조절기가 열려 있어 소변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소변 수집 주머니를 침상 아래 부분에 고정하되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한다. 대상자에게 현재의 체위와 삽입한 도뇨관이 편안한지를 묻고 소변 수집 주머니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한다.
환자분 어, 지금 소변 주머니도 다 연결했으니까 어, 잘, 아, 잘 움직이시면 안 되고 소변 주머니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